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6월 2일 저녁에 방송된 TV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게스트 식객으로 보기만 해도 시원한 배우, 다재다능한 배우 장동윤과 함께 맛의 오아시스 포항 바다밥상을 찾았습니다. 식객과 장동윤이 찾은 포항 맛집은 포항 북구 양덕동에 위치한 청곰탕 홍국밥으로 유명한 온정가를 소개합니다. 이 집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 30분까지 점심시간만 운영합니다. 드넓은 바다가 삶의 터전인 포항 뱃사람들이 빠르게 끼니를 때우는 음식, 곰탕. 포항 곰탕의 신흥 강자 온정가는 입구부터 화이트톤으로 파스타집 같은 깔끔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고단함을 녹여줄 잘 끓인 곰탕 한 그릇, 포항에서 만나는 곰탕의 신세계입니다. 식객은 청곰탕과 홍국밥을 주문하자 기본찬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무장아찌, 참나물 무침, 멜론장아찌 등 단촐하면서도 다채로운데요. 향이 강한 기본찬이 일반 곰탕집과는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청곰탕의 특징은 깔끔함이 매력적인 국물과 수북한 고기, 그리고 맑은 국물입니다. 청곰탕의 맛을 본 장동윤은 약간 맑고 깨끗한 느낌이라며 고기는 굉장히 담백하고 얇게 썰어서 식감이 뻑뻑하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종이장처럼 얇은 고기는 장아찌를 곁들여 쌈처럼 즐겨도 좋다고 합니다. 밥은 국물에 말아서 나오는데 햅쌀로 물을 적게 지은 것으로 꼬들한 식감을 냅니다. 곰탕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아는 소 사골을 푹 고아 만든 것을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이 집은 돼지고기로 육수를 내는데요. 두 번 핏물을 빼고 육향이 강한 돼지 앞다리살과 담백한 국물을 내는 뒷다리살, 그리고 감초, 우엉, 무로 단맛과 감칠맛을 내고 건강원에서 쓰는 약탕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약탕기를 사용해서 정확한 온도와 세밀하게 조절을 해서 국물을 낸다고 합니다. 국물은 104도씨에서 2시간 40분 작업을 한다고 하는데요. 약탕기에 달여서 속까지 맛이 든 돼지고기는 육절기로 가장 식감이 좋고 부드러운 두께 1.2mm로 얇게 썰어서 곰탕에 넣어준다고 합니다. 너무 얇으면 뭉개지고 너무 두꺼우면 식감이 좀 텁텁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십 번 시도 끝에 찾아낸 최상의 두께가 1.2mm라고 합니다. 국물은 기름기가 적은 생고기로 낸 깔끔하고 깊은 맛으로 작은 차이가 만든 완벽한 한 그릇의 걸작입니다.
홍국밥은 청곰탕과는 천차만별 다릅니다. 경상도식 빨간 소고기 뭇국을 떠올리는 홍국밥은 청곰탕과는 달리 두툼하게 썰어 넣은 돼지고기가 구수한 가마솥 장터국밥 느낌이 납니다. 정제된 청곰탕에 비해 투박한 홍국밥인데요. 단전에서 올라오는 깊은 탄성이 나옵니다. 돼지고기를 소주와 까나리 액젓으로 잡내를 제거하고 된장과 쌀뜨물로 낸 깊은 맛인데요. 청곰탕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홍국밥입니다. 그 옛날 시장에서 먹던 거칠고도 다정한 맛입니다. 배우 장동윤은 본인의 맛집 선정 기준을 1. 맛과 향, 2. 서비스, 3. 가격, 4. 주차 접근성을 본다고 했는데요. 이 집 온정가는 별점 4점을 준다고 말합니다. 다시 찾아와서 먹을 만한 집이라고 합니다. 식객은 이 정도면 술기운을 없애는 해장국이 아니라 술 생각이 더 나게 생겼다며 극찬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포항 양덕동에서 청곰탕 홍국밥으로 유명한 온정가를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